안녕하세요. 텍사스 부뚜막이에요. 오늘은 아들의 열여덟 번째 생일상을 차릴 거예요. 내년이면 집을 떠나서 대학생활을 시작하게 되는데 생일이 방학기간이 아니어서 앞으로 집에서 생일상을 차려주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아들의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해 파티를 열어주려고 해요. 미국 고등학생들에게 한국 엄마의 상다리 부러지는 화끈한 생일상으로 한국의 맛을 알려주고 싶어요. 우빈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눈물이 날려 그러네. 너무 조촐하지만 생일상은 친구들 올 때 해줄게. 맛있게 먹어. 먹어. 손님 초대 요리, 잔치 요리 하면 갈비찜 빼놓을 수 없죠. 생각보다 고기에 기름이 너무 많아서 좀 속상해요. 아, 이건 너무했다. 이렇게 쌀뜨물에 담궈서 핏물을 제거하면 시간도 단축되고 고기 누린내도 제거하는 효과가 있어요. 중간에 물을 한번 갈아주세요. 생강가루하고 정종 넣어서 확 끓어오르면 한 일 분, 이 분 정도만 더 끓였다가 차가운 물에 씻어서 얼음물에 담궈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고기에서 누린내도 안 나고 깔끔하고 쫀득하게 먹을 수 있어요. 기름 둥둥 뜨면서 이렇게 불순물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뼈에 붙어있는 불순물과 뼈 조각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이렇게 누린내 제거를 했다면 이제 얼음물에 넣어서 살을 쫀득하게, 쫄깃하게 만드는 거예요. 기름도 다시 한번 제거해주고요. 간장, 맛술, 매실액, 설탕, 마늘, 생강가루, 양파, 배, 키위 이렇게 넣고 갈아줄 거예요. 삼십 분 정도 재워둘 거예요.
뭐야? 아참, 칼집도 이렇게 넣어주는 게 좋겠죠? 자, 이제 끓여볼까요? 양념장만으로는 갈비 국물이 넉넉하지 않죠? 육수 부어줄게요. 멸치의 비린맛을 잡아주는 매운 고추 하나 포크로 구멍 뚫어서 넣어주세요. 파프리 그냥 버리시는 거 아니죠? 이렇게 얼려두었다가 육수 낼 때 쓰면 시원해요. 갈비가 잠길 정도로만 자작자작하게 육수를 부어주시면 돼요.
I just wanna fall in love this Christmas.
육수 낼 때 넣었던 표고버섯 양념 뺄 때 넣어줄 거고요. 색깔 좀 예쁘라고 넣을게요. 뿌리까지 깨끗이 씻어서 그냥 뚝 잘라서 넣었다가 꺼낼 거예요. 오. 감자 샐러드 할 거예요. 오는 아이 중에 계란은 먹는 채식주의 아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고기랑 뭐 이런 위주로 하다 보니까 그 아이가 먹을 게 마땅치 않을 것 같아서 샐러드 종류 한 두 가지 하고, 또 잡채를 고기를 안 넣고 야채 잡채를 하려고요. 아, 그런데 그 채식주의자 아이가 계란하고 치즈는 먹기 때문에 너무 다행이에요.
So I came to this place looking for a
이렇게 해서 절여서 물기 꼭 짜서 이제 섞어줄 거예요. 감자 샐러드 안에 달걀, 삶은 달걀, 흰자, 노른자는 위에 이렇게 으깨서 뿌릴 거고요. 눈처럼, 노란 눈처럼. 그리고 치즈, 크랜베리, 오이, 마요네즈하고 머스타드 섞어서 소스 만들 거고요.
Your name on the coffee cup. What is dark of love you got is messed up and your cup.
지금 이 머스타드를 넣으니까 샐러드가 약간 고급진 맛이 나요. 어, 이거 굉장히 괜찮은데요? 약간 훈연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커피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갈비찜에 이어서 두 번째 끝. 아, 여섯 가지, 다섯 가지가 아니라 이걸 하나 더 했으니까 아직 네 가지가 남았네. 빨리빨리 만두피 샐러드 만들 거예요.
Started a year with a joke.
나 말하면 안 돼?
말해.
나도 생일상 해줄 거야?
자긴 자기 엄마한테 가서 해달라 그래.
나는 그거 진짜 개로 해줘.
어?
<laughs>
욕 나올 뻔했어. 미안해. 욕 나올 뻔했어.
맞이지만 골라 하지.
어. 아, 쌍욕할 뻔했다 진짜 놀래가지고.
진짜 개로 해줘? 아니면 랍스터나?
나 멈칫하고 지금 놀래는 거 봤어?
내가 칼 들고 있다는 걸 까먹었어. <laughs>
여기다가 야채를 뭘 좀 더 넣어야 되겠는데? 이거는 우리 vegetarian 거거든? 그래서 이걸 안 넣는데 이 대신 뭘 넣었으면 좋을까? 레몬 후추예요. 수저 다른 거 써야지. 미국 와서 튀김을 그렇게 많이 해 먹었는데 이십육 불짜리 튀김기를 사서 지금까지 쓰다가 그냥 냄비에다 하고 이게 지금 두 번째예요. 사이즈가 너무 진짜 요만해서 어, 이거 삼십사 불. 이게 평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사봤어요. 오, 이거 지금 바쁜데 조립해야 되는 거야? 김을 한번 해볼까?
I am not a raincoat here to keep you warm. Then go back in the closet after the storm.
내 생일에는 이거 안 해줘도 돼.
I'm not a mess, simply waiting.
너무 뭐 해주지 마 이거는.
I am is a friend, your friend
착하지?
나는 자기 와이프야.
till the end.
엄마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안 해달라.
I'm not your impression of a city you wish you loved more than everything you gave for it. And I'm not here to criticize the risk. All I am is a friend, your friend till the end. All I am is a friend, your friend till the end.
이게 깐쇼새우 소스인데요. 이게 비율이 굉장히 좋아. 두반장 하나, 케찹 여섯, 설탕 둘, 식초 하나, 맛술 하나, 육수 여기다가 이제 사분의 삼 컵 부으면 돼요. 그게 새우 중짜리 한 삼십 개 정도의 소스 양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좀 양을 많이 했어요. 육수 넣어서 물록말 풀어가지고 걸쭉하게 만들면 끝이에요. 이 소스 비율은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꼭 한번 해보세요. 두반장 하나, 케찹 여섯, 설탕 둘, 식초 하나, 맛술 하나, 육수 사분의 삼 컵, 새우 삼십 개일 때. 초간단 소스. 하지만 맛은 텍사스 부뚜막이 보장할게요. 기름에 말린 홍고추와 마늘을 넣고 볶다가 튀긴 닭을 넣고 소스 휘리릭 부어 볶으면 끝이에요. 소스는 설탕과 물 이 대 일이에요. 고기 넣지 않고 야채 잡채 만들 거예요. 다 같이 먹는 게 즐거우니까. 짠! 아, 키리 참기름은 잘 먹나?
Loving you is so very sweet.
No, it's a song. It's not a band.
And your smile is the icing. Loving you is a party. It's sweet, sweet, sweet. How can it be? And you make my candy-coated heart melt. When you take my hand and I am under your spell. Baby, I crave your affection when it's dipped in sweet confection. Honey, you're my sugar.
콜라랑 사이다도 있어.
I didn't put
떨어져도 갖고.
하는 거를 이거 넣어 꽂아주는 게 낫지 않을까?
Wheat. Deep wheat.
I have to wash my hands.
A little, just one.
잘 피웠어요?
Oh.
Oh,
Thank you.
Take my hand and we go stargaze. Baby, I crave your affection when I stepped in sweet confection.
하나도 안 남았어, 고기?
I need your my sugar.
모으면 하나 될 것 같아.
Baby, I crave your affection when I stepped in sweet confection. I need your
You have to like that.
Yes, it's it's Oh
Yeah. Brett is so smart for this. Brett is so smart for this.
It looks
Best gift of the day.
So happy, bro.
Open it.
They're trying to get kicked out. Third one.
Keep going!
Mine, mine.
Oh my gosh.
Look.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Go.
One,
two, three.
Happy birthday, dear.
I need my gummy bears.
Who's going? Is she going too? Oh, are you going?
Yes.
Okay, you, you three go.
You got it?
I was butt naked. We were jerking each other off.
I'm not even hey, hey, hey,
Can't have the one explanation. You and I just meant to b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Santa, I've been good this year. Make your list and check it twice. I'll leave you a note right here underneath the Christmas lights. Carols and bells, none of them help. I still feel blue. I just wanna fall in love this Christmas. Ooh. I don't need a fancy watch. You can give the elves a break. No, you can't make it in the shop. You can't put it on your sleigh. You know me so well that nobody else can do what you do. I just wanna fall in love this Christmas. I, I, I just wanna fall in love.
Happy birthday, Aaron. We love you.
Happy birthday!
Save the wrapping paper, your ribbon and bow.
Happy birthday to a hot, handsome man.
Happy birthday, Soon.
Happy birthday. I hope you have a great day.
Hey, Aaron. Happy birthday. Yeah.
Happy birthday, Aaron. Hey, yo. Happy birthday. Big eighteen, bro.
Aaron.
Happy birthday.
Underneath the Christmas lights. You know me so well, and nobody else can do what you do. I just wanna fall in love this Christmas.
Thank you for being
Oh.